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바라, 여주동행 바나바 라이프. 오늘 여주동행을 위한 말씀은 요한복음 팔 장 사십팔 절에서 오십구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성경을 읽을 때마다, 그리고 성경을 특별히 묵상할 때마다 늘 새로운 사실과 새로운 진리를 발견하고 깨닫곤 합니다. 저도 계속 이 요한복음 말씀을 묵상할 때 크게 새롭게 발견한 것은요, 어, 복음서에서 예수님을 대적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은 아주 예수님에 대해서 완악하고 어, 대적의 시퍼런 칼날을 겨눈 사람들로 어, 그렇게 이해를 해왔어요. 그런데 사실 이 요한복음을 묵상해 보니까 어, 예수님에 대해서 어, 반대하고 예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결국은 예수님을 죽이려고까지 했던 사람들은 사실은 처음에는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어, 그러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른 그 유대인들을 향해 주님께서 위대한 말씀을 하셨죠. 어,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입니다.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이 말씀을 하게 될 때에 예수님을 믿었던 유대인들이 본색을 드러내면서 예수님을 대적했고요. 그리고 심지어는 예수님을 죽이려고까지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묵상하는 이 말씀도 어 이제 그러한 연장선, 연장선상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향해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 아비 마귀에서 났기에 그 욕심대로 행한다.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다 라고 주님이 말씀하시자 그 주님의 말씀을 들은 그 유대인들, 애초에는 예수님을 믿은 자들이죠. 그들이 돌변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사십팔 절, 오늘 본문 사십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너를 사마리아 사람이라 또는 귀신이 들렸다 하는 말이 옳지 아니하냐. 이렇게 아, 심지어는 어, 그들이 터부시 여기고 어, 그들이 사람 이하로 여기는 사마리아인이다 또는 귀신 들렸다, 이 말이 옳다는 것입니다.
자, 결과적으로 봤을 때 결국은 그들은 예수님을 무시한 거죠. 그래서 사십구 절에 보면 어, 주님이 대답하시되 나는 귀신 들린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아버지를 공경함이거늘 너희가 나를 무시하는도다. 이렇게 예수님이 참 자기를 믿는 유대인들 면전 앞에서 예수님이 그들에게 오히려 무시를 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성령께서 제 마음에 그런 모본의 말씀을 주셔요. 절대로 어, 세상 속에서 어, 너는 무시당할 수 없다 하는 메시지입니다. 아, 이렇게 아주 현저하게 예수님이 무시를 당하셨어요. 그렇지만은 주님은 그 속에서 절대로 주님은 무시당함을 여기지 않았습니다. 결과적으로 봤을 때 하나님 아버지의 독생하신 예수님이 그 세상의 무시를 당했습니다. 오늘의 모본의 말씀이에요. 무시당하지 않으신 예수님. 그래서 그들에게 무시를 당했지만은 그러나 주님은 자신을 지키셨고 그 무시당하는 현장 속에서 무시당함을 주님은 극복하셨습니다. 어떻게 주님이 극복하셨습니까? 어, 오늘 사십구 절과 오십 절 말씀입니다. 나는 귀신 들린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아버지를 공경함이다. 나는 내 영광을 구하지 아니한다. 나를 판단하시는 이는 하나님 아버지시다. 정말 그렇죠? 주님이 자신을 무시하는 그들 유대인 앞에 주님이 결코 무시당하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이 그렇게 자신을 멸시하고 무시하는 사람들을 극복하고 그들을 이긴 주님의 태도, 우리가 본받아야 할 주님의 모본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것은 나는 귀신 들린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아버지를 공경함에 있다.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공경하면 어떤 무시당함도 이길 수 있고요. 어떤 무시당함의 현장 속에서도 우리가 오롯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의 자리에 서 있다면 우리는 어떤 현실의 무시당함도 극복할 수 있는 거죠. 그게 바로 우리가 예수님으로부터 본받아야 할 오늘 성경 말씀의 모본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아, 그리고 또 이어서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할 때에 주님께서 제게 이렇게 살아라 라고 하는 지시의 말씀을 주님이 제게 주세요. 그것은 오늘 오십일 절 말씀이에요. 오십일 절 말씀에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주님이 말씀을 하셨어요. 어, 내 말을 지켜 죽음을 이기는 자가 되라. 오늘 주님이 주신 중요한 지시의 말씀입니다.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 땅에서 인간이 경험하는 가장 큰 그리고 가장 최종적인 두려움의 경험입니다. 그리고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 죽음 자체가 두려움의 대상이지만은요, 어, 이 죽음을 대면한 사람들, 죽음을 대면하고 죽은 자는 이제 그 자신의 영혼의 세계로 떠났지요. 어, 그렇지만은 남아있는 자에게 그 후폭풍이 참 거셉니다. 그래서 사망의 후폭풍이 남아있음으로 말미암아 남은 자를 괴롭게 합니다. 그런데 어, 남아있는 자들, 오늘 숨쉬고 있는 우리에게 그 사망의 권세를 무너뜨리는 힘이 있습니다. 사망의 권세를 한 방에 날려버릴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주님의 지시의 말씀이 있는데, 그것은 내 말을 지켜 죽음을 이기는 자가 되라. 주님의 말씀을 붙잡게 될 때에, 주님을 붙들게 될 때에, 생명이신 주님의 말씀을 붙들게 될 때에, 그리고 생명이신 주님의 말씀을 지켜 순종할 때에 그 현실적인 죽음의 후폭풍을 우리는 이길 수가 있는 겁니다. 아, 이 말씀을 주님이 하시게 되자 드디어 유대인들이 덤벼듭니다. 으르렁거리는 야수의 본성이 드러났어요. 그래서 그들은 주님을 향해 항변합니다. 네가 아브라함보다 크냐? 아브라함도 이미 죽었고, 그리고 어, 선지자들도 이미 죽었다. 도대체 네가 그렇게 위대하냐? 네가 그렇게 크냐? 하며 이렇게 예수님을 향해 그들이 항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여기서 우리는 참 예수님의 위대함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예수님은 아브라함보다 크신 분이죠. 예수님은 만물이 창조되기 이전에 하나님과 함께 계신 분입니다. 아, 이거를 신학적인 용어로 선재하신 분이다. 곧 창세 전부터 존재하신 분이다. 그렇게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십육 절에 주님은 그들에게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또 오십팔 절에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이렇게 주님이 선언하셨습니다. 아, 그러자 유대인들의 노함이 극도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어, 주님을 신성모독으로 여겨 돌로 치려하여, 치려하였고, 어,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아직 예수님의 십자가의 때가 이르지 않았기 때문에 에, 숨어서 성전에서 몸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이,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 주님이 예, 참 이것을 붙들어라, 아, 이것을 믿어라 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을 저는 듣습니다. 그것은 바로 선재하신 주님이십니다. 선재하신 예수님이십니다. 아, 이 말씀을 묵상할 때 오늘 새벽에 저도 모르게 제 입에서 이런 찬송이 나왔어요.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나시기 전에 지으신 구주의 이름 예수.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창세 전부터 존재하신 예수님, 선재하신 예수님, 에, 그 예수님 찬양합니다. 그 예수님 고백합니다. 그리고 또 주님께서 한 가지 더 격려의 말씀을 주셨어요. 아, 그것은 오늘 오십이 절 말씀입니다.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않는다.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않는다. 참 지금 우리나라 전 국토가 그리고 전 세계가 중국에서 시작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지금 질병과 죽음의 공포에 갇혀 있습니다. 아, 그렇지만 오늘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듭니다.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않는다. 약속과 격려의 말씀을 붙들고 오늘도 승리합시다. 여바라 여주동행 바나바 라이프 계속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